와, 드디어 성공! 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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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또 망쳤네. 아, 너무 어려워. 푸딩아, 너랑 놀 시간 없어. 셰프님이 숙제로 내준 디저트가 있는데 꼭 성공해야 하거든. 어, 어, 아. 가서 놀아. 아, 다시 만들어보자. 이번엔 성공해야 할 텐데.
축제가 뭐라고 다들 들떠서 난리네.
그렇죠.
넌 준비 잘 돼가?
어. 쟨 맨날 뭐가 저렇게 바빠. 학교 일은 혼자 다 하는 줄 알겠네.
얘들아! 얘들아!
그래서 어?
얘들아!
쥬쥬, 숨 좀 돌리고 얘기해. 뭐가 그렇게 급해?
글쎄, 나타샤가 축제 때 부를 초대 가수 투표하고 있대.
에? 어. 황당하네. 걔 왜 나 따라하냐? 후보가 누군데?
아, 그게...
어? 어?
우리 학교 최고의 인기 가수 나리가 축제 무대에 서는 게 맞다 아니다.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
아, 지난번에 했는데 또 하네.
또 붙여 그냥.
난 무조건 나리지.
<laughs> 나타샤가 나리 섭외 중이니까 걱정 마세요.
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.
내가 했던 투표랑 뭐가 달라?
아, 그러게.
자기가 리나를 섭외하고 싶었대. 베키 네가 먼저 얘기한 게 자존심 상했다나 봐.
헐, 그게 뭐가 중요하다고.
어쨌든 리나가 축제 무대에 서는 건 확정된 것 같지?
그래, 그럼 됐지 뭐. 이제 곧 리나의 레전드 무대 보게 되나요?
어우, 부담스럽게 왜 그래, 베키.
<laughs>
그럼 난 빅뉴스 전했으니까 이만 갈게.
응? 같이 밥 먹자.
축제가 코앞이야. 할 일 많아. 나중에 봐.
안녕, 쥬쥬.
안녕.
쥬쥬, 무대 다 돼가?
어, 이따 확인하러 와.
쥬쥬, 아까 베키가 찾던데.
<laughs> 오면서 만났어. 고마워. 아, 바쁘다 바빠. 미리미리 좀 해둘걸.
뭐라도 된 것처럼 다들 이래라 저래라 한다니까.
그래, 내가 너무 함부로 얘기했어. 오늘 꼭 사과해야지. 타로, 나 쥬쥬 들어간다. 어? 어? 타루가 작업실에 없는 날도 있네. 화장실 갔나? 어. 여보세요? 어, 아, 맞다. 회의하기로 했지. 금방 갈게.
어, 훌륭한데 정말 잘 만들었다. 고생 많았다, 타로.
전혀요.
음, 쥬쥬랑 한 팀으로 일한 건 어땠어?
아, 생각보다 음, 괜찮았어요. 걔는 어땠는지 몰라도.
음?
어?
타로 아니야, 타로?
어, 제가 그 타로래.
아, 제가 걔야?
관심 끌려고 괜히 이상한 짓만 골라 한 거 아니야?
어.
자, 이렇게.
난 그런 뜻이 아니었어.
사과 언제 하지? 어.
다음 거로 넘어가자.
알았어.
아, 어.
아, 차가워. 비 엄청 오겠는데? 얘들아, 그만하자. 비 오겠어.
어, 어.
어? 어, 갑자기 비가 많이 오네. 푸딩아, 얼른 트럭 안으로 들어가. 비 맞으면 감기 걸려. 어? 어? 푸딩아! 푸딩아! 어? 어?
푸딩아!
베키, 저기 얘기 좀 할래?
어, 어? 어? 아. 여보세요? 어, 마고. 뭐?
어? 뭐? 푸딩이가?
사라져? 어, 어떡해. 비도 오는데. <laughs> 금방 나갈게. 조금만 기다려.
나도 얼른 갈게, 마고.
베키!
지금 얘기할 시간 없어요. 미안해요, 선배.
어...
푸딩이가 멀리 갔겠어? 분명히 근처에 있을 거야.
푸딩이 잘못되면 다 내 탓이야. 푸딩이가 놀아달라고 귀찮게 굴어서 내가 공을 멀리 던졌어. <laughs>
마고, 그렇게 생각하지 마. 푸딩이 다시 돌아올 거야. 똑똑하잖아.
그래, 리나 말이 맞아. 혹시 몰라서 푸딩이 사진 뽑아왔어. <laughs> 여기.
어, 어두워지기 전에 흩어져서 찾아보자.
응. 어,
야. 어, 어.
어? 어? 어.
어, 저기 이 아이 봤니?
음, 음.
어,
야옹아, 밥 먹어야지. 야옹아, 어딨어? 어? 어? 너는 고양이 지켜주는 거야? 안 그래도 되는데. 아, 어.
푸딩아, 어딨니? 아, 아파라. 어, 타로.
이 강아지는 네가 키우는 강아지야?
내 친구가.
숲에 있더라, 벤치 아래.
정말? 고마워, 타로.
어, 어. 뭐.
저기, 지난번에...
저기, 지난번엔... 아, 지난번 패션과 작업실에서는 내가 너무...
쥬쥬!
어?
쥬쥬! 푸딩이 찾았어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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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찾은 것 같아.
진짜? 어디? 어디?
이쪽! 어? 타로.
푸딩아, 많이 삐쳤어? 미안해. 집에 가자.
멀쩡한 집을 두고 여기서 왜 이러는 거야?
푸딩아, 간식. 야.
혹시 고양이만 두고 혼자 가는 게 싫은 건가?
어?
응? 어? 푸딩아, 고양이랑 같이 있고 싶어? 데리고 갈까?
어, 어...
어, 어,
우리를 걱정시킨 건 신경도 안 쓰고 좋댄다.
아,
근데 리나한테 미안해서 어쩌지?
어쩌겠어. 동물이랑 친하게 지내는 방법을 연구해봐야지.
와, 리나, 고마워.
우와, 리나! 고마워! 근데 쥬쥬, 푸딩이가 벤치 아래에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?
아, 누가 알려줬어.
누구야? 너무 고마워서 달콤 트럭 무료 쿠폰이라도 줘야겠어.
아, 어,
그거 좋은 생각인데?
좋은 생각인데?
아, 강아지한테 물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강아지는 잘 데리고 갔겠지. 우비 입은 아바타도 만들어 볼까? 귀엽던데. <laughs> 아. <laughs>